손바닥에 이것들이 있는 사람을 만나고 있다면 무조건 결혼하세요. 평생의 배우자로 가장 좋은 손금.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요즘 싱글로 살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결혼은 일륜지 대사입니다. 내 배우자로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하면 좋을까요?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에 더해 조건까지 좋다면 금상첨화겠죠. 제가 다루는 것이 손금이다 보니 이번 시간에는 배우자로 가장 이상적인 손금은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나고 있는 상대방의 손을 한번 봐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결혼선입니다. 길고 뚜렷한 한 개의 결혼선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결혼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한평생 일편단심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다음으로 운명선을 보겠습니다. 고속도로처럼 시원하게 뻗은 운명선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운명선을 가진 사람은 인생의 운도 탄탄대로입니다. 다음으로 생명선을 살펴보겠습니다. 굴곡이 크고 긴 생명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일편단심에 운도 좋은 사람이라도 건강하지 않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지요. 굴곡이 크고 긴 생명선을 가진 사람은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감정선을 살펴보겠습니다. 검지와 중지 사이로 뻗은 감정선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감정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배려심이 많고 일편단심형입니다. 다음으로 볼 선은 성공선입니다. 뚜렷한 성공선이 있어야 합니다. 성공선은 손 아랫부분에서 넷째 손가락으로 올라온 선으로 인기, 명성, 성공, 금전, 행운을 나타냅니다. 이런 성공선이 뚜렷하게 있는 사람이라면 평생 돈 걱정하지 않고 살아도 됩니다. 앞의 5가지 손금이 당신의 상대방에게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절대 그 사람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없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누차 강조하지만 손금은 노력 여하에 따라 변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운명은 스스로 극복하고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앞의 손금이 없더라도 나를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는 마음이 평생의 배우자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부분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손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이상 금손TV였습니다.